저는 믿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저는 믿음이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정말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진짜 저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믿음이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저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믿음, 믿음, 믿음.
솔직히 얘기하면 키도 크고 대화도 잘 통하고 돈도 조금 많이 버는 사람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조금만 더 붙이자면 조금은 잘생겼으면 좋겠고 좀 어깨도 조금 넓고 약간 좀 다리도 좀 길고 성격이 저랑 좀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귀여웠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좀 일단 저보다 키는 조금 컸으면 좋겠어요. 잘생겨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믿음이냐 얼굴이냐?
믿음이죠.
주성민 목사의 주님을 담는 길 제98화 나는 하나님 잘 믿는 사람과 결혼할 거야.
돈. <laughs>
돈이냐 믿음이냐?
지난 이야기.
아버지 같은 신랑감 어떠세요?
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바로 안 나오고 뜸을 좀 들였어요. 2초간 뜸을 들였다가 대답을 했다는 거. 예. 자, 목사님, 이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나도 궁금해요.
네.
열심인 우리 젊은 청년들, 이제는 가정을 가진 우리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었죠, 그죠? 네. 앞으로 배우자상이 어떤지 나도 한 번도 들어보지 않았지만 궁금합니다.
그래요? 자, 어떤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까?
목사님 같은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 없어요. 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말고요. 현실적으로 이 교회 안에 혹시 마음에 드는 사람 있습니까?
아직은 없어요.
없어요?
네.
근데 그게 우리 선배님들 이렇게 이제 교회 안에서 결혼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떠셨어요?
되게 교회 안에서 같은 비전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결혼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교회로 전도해서 결혼했어요, 지금. 어? 저런 부부 어떻습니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100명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교회 안에서 결혼할 사람 찾겠습니까?
아멘.
아멘. 열심히 기도해.
혹시 마음에 드는 분 있습니까? 아직은 아무도 없대요. 노력하세요. 자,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 함께 좋은 사람과 만나서 결혼하는 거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원래 비혼주의자였는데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약간 많은 부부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장로님들 보면서 정말 교회 안에서 같이 기도하시고 같이 꿈을 갖고 나아가면서 자녀들을 키우는 모습이 정말 너무 아름다워서
예. 예. 결혼하기로 바꿨어요, 마음을?
네. <laughs>
그럼 어떤 남자가 좋으세요?
하나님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우리 남자 손 들어보세요.
그럼 하나 물어볼게. 하나만 물어볼게.
아무도 안 들어요.
하나님만 사랑하면 돼요?
아무도 안 들어요.
하나만 물어볼게.
아무도 안 들어요.
하나만 물어볼게. 하나님만 사랑하면 돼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 그러면은 정말 이렇게 같이 교회를 다니는 모습 보면서 아, 부럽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군요. 예, 꼭 짝을 찾기 바랍니다.
네.
예, 어떻게 결혼 생각은 있으세요?
아니요.
예? 있어요? 남자친구는 있어요?
없습니다.
왜 없어요? 혹시 교회 안에 마음에 드신 분이 있으세요? 없어요. 어떤 사람 좋아하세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제 목사님께 순종.
예, 이분하고 결혼하면은 보청기를 달아야 됩니다.
근데 일단 의미가 있어요.
보청기. 예.
왜냐하면 금방 하나님을 사랑하고 목사님에게 순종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여객금이 교회 심방전도사를 놓고 기도해요. 근데 심방전도사는 사역의 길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목사님에게 순종하고, 난 솔직히 어떤 답이 나올까, 심방전도사를 놓고 오랫동안 기도를 하고 있는데 잘생기고 돈 많고 그러면 사실 그동안 사역 얘기한 거는 반대인데, 하나님 사랑하고 목사님 순종하고 거기 답이 딱 나오네.
그 신방전도사로서 성공할 수 있는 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계속 귀 기울여야 돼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요?
그래서 주여 한번 해봐. 그 주여.
자, 주여 목소리 들었어요? 들었어요? 어떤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요? 예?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그러니까 저의 뜻보다는 목사님의 말씀에 가장 순종하는 사람 만나고 싶어요.
아까보다 좋아졌어. 아까보다 좋아졌어. 교회 나온 지 얼마 되셨어요?
올해로 8년 됐습니다.
8년 됐어요 벌써?
중학교 때부터 나왔지.
예.
중학교 때부터 성실하죠.
야,
이 형하고 둘이 아주 성실하죠. 모든 예배 다 나오고 매일 전도하고 기도 생활하고 얼굴에 성실이라고 써 있잖아요.
야, 교회 큰 일꾼이시군요.
아멘.
아, 그렇죠.
어때요? 정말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녔잖아요. 다니다 보니까 내 삶에 어떤 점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중학생 때 저희 교회를 만나기 전에는 그냥 되게 소박한 꿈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예.
그냥 저랑 저희 가족 하나 잘 먹고 잘 살다가 그냥 잘 하나님 믿고 천국 가면 되겠지 했는데, 우리 교회를 만나고 북한의 200교회 이상 성전 건축이라는 확고한 비전을 갖게 되니까 저희 꿈이 커지더라고요.
예.
기도하면서 훈련받는 가운데 저희 그릇이 넓어지는 걸 체험하니까 더 큰 비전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막 이야기를 나누면서 참 매력적이에요.
그렇죠. 하여튼간에 성실 그 자체입니다. 네.
교회 여성 그 청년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남성 청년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교회 나오신 지 얼마 되셨어요?
2년 조금 넘었습니다.
2년 넘었고.
이 친구는 교회 나올 때 헬스, 대회 나간 이렇게 됐었어요. 기억나죠? 그 사진도 있을 겁니다.
예.
이거. 근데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빠졌어요?
어?
이제 우리 교회를 만나다 보니까 꿈과 비전이 생겨가지고 아, 이제 헬스로는 밥 먹고 살 수 없구나. 헬스를 과감하게 포기했습니다.
헬스클럽 요즘 아예 안 가요?
주말에 한 번씩 갑니다.
그래도 결혼관 어떻습니까?
저는 이쁜 사람 좋아합니다.
이쁜 사람 좋아해요?
주영견신님, 이게 내가 한 명 한 명을 자꾸 부르는데 마지막 한 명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네. 끝난 게 아닙니까?
왜냐하면 꼭 불러야 돼요.
예, 주담길 시청자 여러분, 끝난 게 아니랍니다. 한 명 더 모셔야 된답니다.
제가요 오늘 주담길을 할 때는 꼭 가서 머리를 자르거든요. 근데 거기서 오늘 주담길에 출연한다고 우리 청년 여자가 와서 이렇게 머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 머리를 해서 예쁘잖아요. 우리 소은이 앞으로 나와봐요.
예. 예, 예, 어서. 원래 그 헤어 디자이너세요?
아니. 간호사인데 주담길에 출연한다고 미용실에 갔다 왔다고요. 아, 네네.
본인 머리 하고 왔다고요?
그렇죠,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니, 그 본인 머리 하고 온 게 왜 그렇게 중요해요?
주담길에 나오려는 그 마음 자세, 감동이죠, 저는요.
근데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 출연을 안 하면은 시험 들까봐.
시험 들죠.
그래도 어떻게 오늘 주담길 때문에 예쁘게 머리 하고 왔는데 방송에 나왔어요. 누구에게 인사하고 싶으세요?
저희 고향이 강원도 강릉인데 제가 교회 일을 열심히 하면서 자주 <laughs> 집을 못 가요. 네. <clears throat> 처음에는 되게 많이 서운해 하시고 그러셨는데 정말 저의 삶이 하나씩 하나씩 교회 안에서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보시면서 저희 아버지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교회를 너무나도 핍박하셨던 분이신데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고 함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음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박수. 우리 소은 지역장님이 정말 기도를 매일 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느 날 핍박했던 아버지가 수련회 왔더라고요.
정말 대단하세요.
그리고 집에서 기도도 하고 또 거기서 교회도 다니고 얼마나 감사해요.
예. 자, 아버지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하세요.
아빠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안에서 정말 교회와 함께 멋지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아빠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박수.
완전 감동입니다. 최고예요.
최고.
아, 예. 자, 오늘 주담길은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는 청년들을 만나봤습니다.
예.
목사님 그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 좀 더 뿌듯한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아, 뿌듯할 뿐만 아니라 행복합니다.
네.
그리고 또 마음에 울고 싶고, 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구나.
아, 네.
북한 시대에 정말로 쓰임받을 축복자가 있구나.
네.
이런 청년들을 보니까 조영구 MC님은 어때요?
저는 사실 젊은 청년들이 많이 방황해하고 그리고 앞일에 대해서 어떤 계획들도 잘 세우지 못하고 그리고 정말 하루하루 사는 게 버겁다, 힘들다, 뭐 정말 죽을 것만 같다 이런 이야기만 많이 토해내는데 우리 세계로금란교회 청년들을 만나면서 어떻게 이렇게 다 즐겁고 희망차고 계획적이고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역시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면은 우리의 인생도 바뀌고 또 젊은 날도 축복을 받으면서 잘 이겨낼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 하나입니다. 누구를 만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경험을 듣는다고 잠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면, 성령님이 임하면 그 속에서 비전이 싹 트고 꿈이 싹 트고 한 걸음 한 걸음 성실하게 나가다 보면 어느 한순간에 내 속에 영적인 그릇과 축복의 지경이 넓혀져 있는 거예요.
아멘.
시청자 여러분이 바로 그 축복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예수가 예수가 길이다.
길이다 세 번 시작. 예수가 길이다.
예수가 길이다.
예수가 길이다. 예수가 길이다.
예수가 길이다.
박수.
다음 이야기 제99화 태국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 태극 집회를 위하여 주여 삼창 우리 듣고 기도합니다. 주여.
나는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주성민 목사의 주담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